박사님이 한 오 분 정도 토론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두, 두세 분 정도 어, 이렇게 그 플로어에 계신 분들 어, 질문 받고 어, 대답하고 어, 그런 형식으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간단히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예, 왜 어, 지금 우리 이주용 교수님께서 China welfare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고 또 트럼프지, 트럼피즘의 기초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사실은 제가 왜 여기 그 애국 활동에 정말 적극적으로 국제연대를 하게 되었느냐 하게 되면 이 그 호주에다가 이 차이나가 이 interference, 그러니까 infiltration을 하는 걸 제가 직접 목격했기 때문에 호주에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한국에 그렇게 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어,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 사건이 일어난 것이 언제냐 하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입니다. 그 중국의 왕리라는 간첩이 호주, 어, 호주 안전, 어, 국정원 비슷한데 자수를 했어요. 자수를 하면서 이 사람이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자기 딸하고 <clears throat> 자녀들을 이미 호주에다가 보내놓고 자기는 자수를 하면서 이 중국 공산당이 어떻게 그 호주를 삼키기 위해서 호주뿐만 아니고 주변 아시아 국가를 침범하기 위해서 활동했는가를 일일이 다 어, 폭로를 한 겁니다. 그 폭로 중에 내용이 뭐냐면 이 사람이 직접 주관을 해서 홍콩 어, 사태가 일어났잖아요. 홍콩 사태 그때 서점 주인들 납치해가지고 중국에 그 데려간 거 자기가 했고, 그 다음에 대만 선거를 침, 대만 선거에 관련하려고 했다. 그래서 대만에 있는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 전부 다 매수를 하려고 했다는 것을 폭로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대만 선거가 있었고 이천이십 년 사월에 우리나라 어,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미국의 선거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한국에 사 개월을 있었습니다. 방학 때. 오랜만에 제가 휴가를 받아와가지고 시월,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직전까지 제가 있으면서 제가 면면히 어, 보게 됐는데 그때 이 왕리가 어, 갖고 있는 그, 이, 뭡니까, 여권이 임미경이라는 한국 이름이에요. 한국 이름으로 여권을 위조해가 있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게 에이비씨 호주 방송에서 이천십구 년 유월 달에 다 발표를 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것을 하나도 이 발표를 안 하고 있었어요. 그게 벌, 그런데 한국에서 스카이, 어, 어디더라, 어느 신문에서 이 년 뒤에 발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했는데 그 유튜브를 그 사람이 폭로한 것을 제가 유튜브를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제 유튜브를 폭발시켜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차이나가 호주에, 호주가 이천십오 년도 그 다윈 항구를 백 년에 리스를 했어요. 백 년. 이천십오 년대에 벌써 호주를 다 삼킨 거예요.
예, 그리고 국회의원들을 사살하고 그다음에 국회 전부 해킹을 다 하고요. 그래서 호주가 그 어, 해킹 뭐 컨퍼런스도 다 만들고 지금 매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너무 이걸 모르는 거예요. 어, 정치권들은 마찬가지고 국민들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이걸 계속 알리기 위해서 국제자유주권 총연대를 만들게 되고 트럼프가 반드시 귀환을 할 것이다. 제가 이 예언을 한 것이 벌써 이, 삼 년이 되는데 어, 그대로 되는 것 같죠. 트럼프가 만약에 살해를 당하지 않거나 살해 협박이 지금 이십육 번 있었는데 살해가 당하지 않으면 지금 트럼프도 많은 탄핵을 하려고 했잖아요. 어쨌거나 어, 누명을 씌워서. 그래서 저는 분명히 트럼프가 귀환한다고 보고 우리가 트럼프가 오면 우리 보수 중에서도 어, 뭐 좀 위험하지 않느냐 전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트럼프가 오면 저는 우리나라가 정말 선거 문제 포함해서 제대로 다 평정될 거라 보고요. 오늘 이렇게 그 말씀해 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네, 아, 시간 정확히 맞춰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게 사회를 보다 보면은요, 야박한 소리로 맨날 빨리 끝내라는 얘기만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어, 이렇게 얼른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삼십 분까지 일 부 세션인데요. 아, 한두 분만 아주 간단하게 어, 그 질문, 그러니까 발표 내용에 관한 거를 질문을 해주시고 아, 본인 생각으로 장시간 말씀을 하지 않으시기를 정말 부탁드립니다. 네.
마이크 좀 주세요.
마이크.
마이크 좀 주세요.
아, 예. 예, 패널 여러분들의 진지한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저는 어, 자유민주체제 수호를 위해 어, 자유민주 애국단체 전국 총협의회 공동의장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여러 애국 어, 동지들은 이 그 자유민주체제 수호를 위한 한미연합 공병선거 포럼이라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얼만큼 한미연합의 공동체 쪽에서 이 지금 가장 심각한 것은 부정선거입니다. 여기에 대한 어떠한 의견이, 어떠한 의견이 나올 것인지, 이 첨예한 이 문제를 어떠한 해결 방안이 나올 것인지 들어보기 위해서 사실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지금 이지용 교수님께서 어, 그 정치 외교적 배경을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은 중공이 어떠한 뒷배경을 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고, 또 신숙기 박사님, 또 신현욱 우리 그, 어, 국민의힘당 대외협력위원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트럼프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가장 당면한 문제는 사월 십일 날 닥치는 우리나라의 총선이 중요한 겁니다. 여기에 대한 어떠한 대안이 있는가, 오늘 우리는 그거를 들으러 왔습니다. 그리하여 아까 신현욱 총재에서 잠깐 말씀하셨던 그, 어, 우리 그 지난 십이월 달에 했었던 삭발식에 대해서 이 자리에는 그 삭발식을 주도했던 조영근 회장이 나와 계십니다. 조영근 회장이 또 일어나 보십시오. 그리고 최병만 의장하고 두 분이 주도해서 대한민국을 일깨우는 삭발식을 감행했습니다. 그리하여서 십이월 십육일 날 드디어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두 번이나 방송을 하면서 국민을 일깨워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아무런 대답도 없고 국민의힘당도 아무런 대답도 없는 이러한 상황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이 시급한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어떠한 대안을 가지고 계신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어, 저기 그 이 부 순서가 부정선거에 관해서 집중돼 있습니다. 그 이 부 순서에 그 발제하시는 분들이 부정선거 대책에 대해서, 어, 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토론을 그또, 그쪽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요. 아, 정말 이렇게 그 발제하신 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질문하시는 형식으로 아, 한 분만 받겠습니다. 아, 질문을 좀 한 십 초 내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쪽에. 네. 마이크 맨 뒤에 있습니다. 네, 질문 좀 짧게 좀 부탁드립니다.
네, 사람이 짧아서 질문도 짧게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광화문에서 십 개월 차로 연사로 무대에 올라가고 있고요. 삼각제는 이 개월 차입니다. 제, 제 본업은 예술인입니다. 문화예술인으로서 이번에 작년에 일월 사일 날 용산 대통령실 초대로 대통령도 뵙고요. 올해도 일월 구일 날 용산 대통령실로 찾아뵀습니다. 근데 예, 예.
성함 말, 말씀해 주세요.
질문할 거는 다른 게 아니라 그 저 이지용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제일 문제가 중공의 공자학원으로 제가 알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더 연사로서 한 게 있는데 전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안 주시더라고요. 그거에 그 공자학원에 대한 부패, 공자학원에 대한 문제점, 그거 다시 한번 상세하게 뭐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지금 질문하신 분 자기소개, 성함.
아, 예. 김정수라고 합니다. 케이비에스 코미디언입니다. 네.
예, 제가 죄송합니다. 잠깐 끼어들어서 죄송하지만 아, 이 공자학원 문제는 지금 좌장을 맡고 계신 이재봉 교수님이 사실 그 전공입니다. 근데 아, 오히려 이재봉 교수님이 간단하게 답을 주시고 세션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니요. 이, 이지용, 어, 어느 분이 지금 말씀하신, 아, 이지용 교수님이 대답하시고요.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 감사합니다. 이 공자학원, 어, 공자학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참고로 우리나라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최초로 공자, 중공의 공자학원을 받아들인 국가이고요. 그리고 현재 가장 많은 공자학원을 가지고 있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이 공자학원이란 게 무엇이냐? 바로 중국 공산당 통일전선 공작기관입니다. 그런데 이 공자학원은요, 중국 공산당 통일전선 공작기관 중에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빙산의 일각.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 하나. 이게 다가 아닙니다. 그런데 공자학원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냐 하면은 우리나라의 각 대학이나 이런 곳에 제가 지금 봉직하고 있는 대학에도 공자학원이 있습니다. 공자학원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바로 학생들과 지역사회에 바로 이렇게 그 친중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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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력을 서서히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도뿐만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이제 그 이 교육기관, 중국어 교육관 이런 걸 하는데 공자학원이 진정한 문제가 뭐냐? 우리 학생들을 갖다가 중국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이게 공작 거점이라는 겁니다. 공작 거점. 이걸 바탕으로 해서 바로 지역사회의 초중고등학교 그리고 지역사회 언론, 기업인, 지방 유지들 이들을 갖다가 쫙 이게 친중 세력으로 규합하는데 바로 그러한 공작 거점 기관입니다. 그래서 현재 그 이, 이걸 바탕으로 해서요. 지금 우리나라에 굉장히 심각한 게 뭐냐 하면 각 초중 고등학교까지 다 갑니다. 그거 거점을 해서 가가지고 뭘 하냐면은 바로 중국의 좋은 면, 중국의 실체를 전혀 얘기하지 않습니다. 좋은 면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친중 세력으로 만들어주고요. 그러면서 이, 이걸 갖다가 우리의 여론이란 이런 것들을 바꿔나가는 것이 공자학원입니다. 참고로 또 하나 말씀드리면 전 세계는 지금 공자학원을 모두 퇴출시키고 있습니다. 한국만 예외입니다.
네. 아, 잠깐만요. 예. 아, 그냥 이대로 마치고요. 제가 그 우리나라는 이천사 년도 서울공자 아카데미가 세계 최초로 생겼고요. 어, 캐나다는 전부 내쫓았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많이 내쫓고 있고 각국에서, 어, 추방하고 있는데 아주 건재하고 있는 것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시민단체 중에 중, 공자학원 추방운동본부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제가 공자학원 보고서를 백 페이지짜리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 연구원들하고 그랬는데 거기 우리나라 스물세 개 대학이 얼마나 스파이 기관으로 활동하고 있는지, 에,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원하시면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아, 그, 어, 저, 저기 그, 어, 우리가 이런 포럼을 하고 세미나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점은, 어, 매너도 잘 지키는 겁니다. 어, 다른 사람에 피해 주지 않고요. 이 차 세션에서, 어, 시간을 우리가 침해하면 그분들이 또 그만큼, 음, 하지 않는 것이니까 우리, 어, 자유시민은, 어, 자신들의 개인 권리, 예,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권리를 또 침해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차의 토론을 종합토론으로 넘기겠습니다. 아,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에, 어, 이렇게 아주 간략하게 좌장께서 열심히 진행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간이 벌써 칠 분 어, 초과됐습니다. 어, 곧이어 이 차 그 발제 세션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어, 잠깐만 경청해 주세요. 어, 아까 제가요, 그 내빈 소개를 드릴 때 에, 빼먹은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해군사관학교 구국동지회 이석희 회장님과 이십여 분이 나오셨습니다.